자, 이번 단원은 호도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호도법이 왜 배우게 되는지 그걸 잠깐 설명하자면, 우리가 삼십 도, 육십 도와 같은 이런 도를 붙이는 각도를 보고 무슨 법이라고 하냐면 육십 분법이라고 해요. 그럼 육십 분법의 각의 한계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줄게. 자, 육십 도, 육십 분법은 일 도라는 각도를 확대해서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야. 원래는 일 도는 막 요 정도 되죠? 근데 여기를 현미경으로 확대하면 이렇게 커질 텐데, 여기를 육십 등분을 하게 되면, 육십 등분을 하게 되면 이게 현재 일 도야. 육십 등분 하게 됐을 때 요 한 칸 크기를 뭐라고 하냐? 일 분이라고 해요. 그럼 또 여기를 확대해서 여기다가 확대해 줄게요. 그럼 여기 현재는 일 분인데 얘를 또 육십 등분을 하게 돼서 여기 한 칸을 재면 그때는 일 초라고 해요. 그러면 계속해서 육십 등분을 하게 되면 어떤 각도를 표현하기가 힘드냐면 이런 루트 삼 도와 같은 무한소수인 각도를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워져. 그래서 이런 무리수 각도, 무리수 각도를 표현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무리수 각도까지, 다시 말해서 어느 범위죠? 각도가 실수까지 각도를 범위화하자. 그런데 육십 분법은 그게 힘드니까 호도법이라는 각도 계산법으로 바꿔서 하자. 이렇게 해서 호도법을 바꾸는 거고, 그럼 호도법이 차이가 뭐냐면 호도법은 호의 길이에 대해서 각도를 재자는 거야. 다시 말해서 길이로 각도를 재자는 게 호도법이에요. 그럼 어떻게 각도를 길이로 바꿔주는지를 지금부터 배우면서 호도법에 대해서 가볼게. 호도법의 단위는 라디안 각도를 쓰는데 이 라디안은 생략해서 단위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삼십 이렇게 쓰면 라디안 각도인 호도법이야. 근데 삼십 도라고 쓰면 이건 육십 분법이에요. 다시 말해서 라디안 각도들은 뒤에 아무런 단위나 기호를 쓰지 않는 각도라는 거 하나 체크해두고, 일 라디안 각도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부채꼴에서 반지름의 길이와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가 같은 부채꼴의 중심각을 우리가 일 라디안 각도라고 할게요. 그럼 라디안을 생략해서 그냥 어떻게 쓴다? 이 각도를 그냥 일 라디안 각도라고 이렇게 써요. 그럼 일 라디안 각도가 육십 분법으로는 몇 도인지를 모르니까 여기를 잠깐 x라고 바꿔놓은 후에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 자, x라는 각도일 때의 호의 길이가 r이니까 x 대 r은 이 한 바퀴가 몇 도죠? 삼백육십 도죠.
삼백육십 도라는 각도일 때의 호는 원 전체인 원의 둘레, 원주죠. 반지름 R짜리의 원의 둘레는 우리가 공식이 이 파이 R이었기 때문에 얘를 방정식으로 바꿔주면 x 곱하기 이 파이 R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가 되고 양변을 이 파이 R로 나눠주게 되면 지워지면서 x만 남고요. 여기는 R이 지워지고 이랑 삼백육십이 약분되면서 백팔십 도가 되죠. 그래서 파이분의 백팔십 도가 바로 몇이다? x인데 x가 아까 뭐라고 했죠? 일 라디안 각도라 했지. 그래서 일 라디안 각도는 파이분의 백팔십 도가 돼요. 근데 파이가 삼 점 일사, 얘가 삼 점 일사니까 삼 점 일사를 백팔십에다 나눠버리면 한 오십칠 점 몇 도가 돼. 아, 그래서 일 라디안은 한 오십칠 도 정도 되는구나. 그냥 참고하시고 외울 필요는 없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제부터 육십 분법과 호도법의 각도 계산 변환을 할 거냐면 양변에 여기다가 파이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약분되면서 파이 라디안 각도가 백팔십 도죠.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할 텐데, 자 봐봐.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야. 그러면 이 라디안 각도에는 몇 도, 몇을 곱해야 호, 육십 분법이 되냐면 호도법 각도에다가는 파이분의 백팔십을 곱해야 뭐가 된다? 바로 육십 분법이 되는 거야. 아, 호도법에다가는 여기다 적을게요. 호도법 각도에다가는 바로 파이분의 백팔십 도, 백팔십을 곱하면서 뭐가 된다? 육십 분법의 각도가 되는 거고, 반대로 육십 분법의 각도에는 육십 분법의 각도에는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하면 뭐가 된다? 호도법이 되는 거예요. 음. 왜? 이유가 뭐야? 여기다가 파이분의 백팔십을 곱해야, 아니죠, 아니죠? 쏘리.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해야 약분되면서 파이가 될 거니까, 그래서 육십 분법 각도에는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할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증명이 끝났으면 우리가 각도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볼게. 예를 들어 삼십 도라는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몇을 곱하자고? 육십 분법에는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하자고. 그러니까 약분되면서 육 되죠. 그래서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 라디안 각도인 호도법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이분의 삼 파이라는 이 각도를 육십 분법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육십 분법으로 바꾸고 싶을 때는 호도법 각도에다가 파이분의 백팔십 도를 곱해버리면 우리가 지워지고 약분되면서 구십이 되죠. 구십과 삼이 곱해지니까 이백칠십 도에 해당하는 육십 분법 각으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는 위치가 다르다는 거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필수예제 문제를 한번 가볼게요. 백삼십육 페이지의 필수예제 사 번을 볼게. 뭐라고 나왔냐면 일 번 칠십오 도가 십이 분의 오 파이냐 이걸 봤어. 그럼 칠십오에다가 뭐죠? 백팔십 분의 파이를 빠르게 곱해볼게요. 그러면 약분되죠. 오로 약분되니까 십오가 될 거고 오로 약분되니까 몇이 되죠? 어, 삼십육이 될 텐데 또 한 번 삼으로 약분하니까 오가 되고 십이가 되면서 십이 분의 오 파이인 얘가 나오죠. 그래서 일 번은 맞게 되는 거야. 근데 육십 분법을 바꾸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는 게 더 편하냐면 아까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라 그랬죠. 그래서 파이 자리에다 백팔십 집어넣는 게 훨씬 빨라요. 그럼 이 번부터는 그렇게 해볼게. 백육십 도가 오분의 사 파이냐 물어봤어요. 그럼 여기 파이 자리에 몇을 집어넣자고? 백팔십 도를 집어넣어서 곱해볼게요. 그러면 삼십육이 될 거고 곱하니까 백사십사 도가 되는데 얘랑 얘랑 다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틀린 거야. 자, 삼 번부터 또 한번 가볼게. 마이너스 삼백 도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냐고 했는데 파이가 백팔십 도 바꿔서 곱해볼게요. 그러면 약분되면서 육십 도가 되고 육십과 오 곱하면 마이너스 삼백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삼 번까지는 맞았다. 그럼 사 번, 오 번 연달아서 가볼게. 십이 분의 파이가 십오 도냐 물어봤고 삼분의 십 파이가 육백 도냐고 물어봤어. 그럼 파이에다 백팔십을 집어넣어서 약분을 하게 되면 십오 도가 나오고요. 여기도 백팔십 도를 집어넣어서 약분해서 육십 되니까 곱하면 육백 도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파이 라디안 각도의 파이 자리에 백팔십으로 바꿔서 찾아주는 게 빠를, 훨씬 빠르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다음 필수예제 오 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다음과 같은 동경의 각을 일반각으로 나타내달래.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일반각이라는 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였고 이 n은 정수이며 알파의 범위는 n은 정수이며 알파의 범위는 우리가 영 도보다는 크거나 크고 크거나 같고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은 요런 각을 알파에다 넣어주자 그랬어요. 어. 그렇지 않은 각이면 요 범위에 오게끔 삼백육십을 더하고 빼서 만들어주자 그랬어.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볼게.
삼백 도를, 삼백 도를 뭐 해달래요? 일반각으로 바꿔달래. 근데 그냥 일반각 얘처럼이 아닌 호도법으로 바꿔달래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이 삼백육십 도를 빠르게 호도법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육십 분법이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약분되면서 이가 되니까 바로 얘는 이 파이가 될 거야. 그럼 n이 곱해지니까 이 파이 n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각의 육십 분법의 일반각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였다면 호도법의 일반각은 이 파이 n 플러스 알파야. 왜? 삼백육십 도가 이 파이가 된다는 걸 방금 각변환을 통해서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알파도 또한 호도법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나 잘 봐봐. 얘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백 도잖아. 이거는 뭐였어? 얘는 이제 육십 분법의 일반각이었죠. 그럼 얘를 빠르게 호도법으로 바꾸면 이 파이 n이 되고 삼백 도를 우리가 육십 분법에서 호도법으로 바꿀 때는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하기로 했죠. 그럼 약분 십팔하고 삼십이니까 육, 삼, 육, 오. 그럼 얘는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리고 n은 정수다. 이렇게 진행을 해줍시다. 자, 지금 얘는 삼백 도가 이 범위 안에 들기 때문에 그냥 삼백 도를 사용해줬어. 근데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마이너스 이백십 도야. 그럼 얘는 지금 이 범위 안에 안 들죠? 그럼 빠르게 여기다가 삼백육십 도를 더해서 백오십 도를 만들어주면 돼요. 어, 그럼 얘로 일반각을 만들어주면 원래는 육십 분법에서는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지금 호도법으로 답을 적으라 했으니까 여기를 이 파이 n으로 바꿔주고 백오십 도를 빠르게 바꿔줍시다. 백오십 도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를 해주면 공 떼어주고 삼으로 약분하니까 육, 오, 육분의 오 파이. 그래서 육분의 오 파이 적어주고 n은 정수다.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우리가 호도법에 대한 일반각을 만들어줬어요. 어. 자, 그럼 각변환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하고 지금부터는 또 무엇을 해볼 거냐면 이 라디안 각도인 호도법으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구하는 공식을 지금부터 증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육십 분법일 때의 호의 길이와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과 호도법일 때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가볼게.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이런 문제가 나왔을 거야. 여기가 삼십 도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일 때 이 호의 길이 구하시오, 부채꼴의 넓이 구하시오 두 개가 있다면 호의 길이는 원의 둘레, 원의 둘레는 반지름 이짜리 원의 둘레는 이 파이 곱하기 R이 반지름 이죠. 그리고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삼십 도다. 즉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이다 해서 이렇게 호의 길이를 구했어요. 부채꼴의 넓이 또한 전체 원의 넓이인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인 R제곱 파이에다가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부채꼴 길이와 호의 넓이를 구했는데, 얘는 이 중심각이 육십 분법 각일 때의 호의 길이와 넓이 구하는 공식이었던 거야. 근데 우리는 이제부터 육십 분법을 사용하지 않고 호도법을 배웠으니까 이 각도가 호도법일 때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길이 구하는 공식을 지금부터 만들 거예요. 자, 어떻게 만드나 한번 봅시다. 부채꼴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중심각을 뭐 세타라고 해볼게요. 세타라는 건 이제 각도, 우리 근은 알파 베타를 많이 기호를 쓰죠. 각도는 세타라는 기호를 많이 써요. 그냥 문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세타라고 했을 때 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이면 여기 호의 길이는 뭐라고 할까? L이라고 하고 부채꼴 넓이는 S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우리 아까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정비례한다 그랬으니까 그걸 또 이용해서 세타라는 라디안 각도일 때 호의 길이는 L이라면 전체 한 바퀴일 때는 우리 아까 삼백육십 도라 했는데 삼백육십 도는 백팔십 도의 두 배죠. 백팔십 도가 파이 라디안이니까 삼백육십 도는 두 배가 돼서 이 파이 라디안 각도가 되겠지? 다시 말해서 요 한 바퀴는 이 파이 라디안 각도야. 다시 이 파이 라디안 한 바퀴라는 각도일 때 전체 원의 둘레는 뭐였어? 이 파이 알이었죠? 그럼 얘를 비례식을 방정식으로 바꾸게 되면 둘이 곱하자 L 곱하기 이 파이는 이렇게 곱하자 세타 곱하기 이 파이 R이 되고, 양변을 이 파이로 나누게 되면 약분 약분 L은 R 세타라는 공식이 나오게 되죠. 얘가 바로 무슨 공식이야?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 반. 여기 각도가 라디안 각도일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볼게. 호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라디안 각도 중심각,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아하. 자, 그럼 넓이 구하는 공식도 한번 가볼게요. 넓이도 마찬가지인데 이 세타라는 라디안 각도일 때의 이 부채꼴의 넓이는 S죠. 그래서 세타일 때의 넓이 S는 한 바퀴 이 파이 라디안일 때의 원 전체의 넓이 어떻게 되죠? 파이 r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S 곱하기 이 파이는 세타 곱하기 파이 r 제곱이 될 거고, 양변을 이 파이로 나누게 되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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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해서 정리를 하면 넓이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가 된다. 이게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이 돼요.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라디안 각도인 중심각을 곱해주면 된다 라는 건데, 자, 얘를 조금만 변형을 한번 시켜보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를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r 곱하기 세타로 쪼갤 수 있겠죠. 여기서 이 뒤에 있는 r 곱하기 세타가 r 곱하기 세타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같으니까 얘를 L로 바꿔볼게. 그러면 뭐가 나와요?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얘가 얘가 되면서 알엘이 되죠. 그래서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은 두 개예요. 이분의 일 알 엘이라는 공식까지 이렇게 총 세 개의 공식을 증명하게 됐어. 아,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은 반지름과 각도를 곱하면 되는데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알엘이야. 다시 말해서 중심각이 주어졌을 때는 이 공식으로 넓이를 구하고 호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 이 공식으로 넓이를 구하자는 게 포인트예요. 자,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몇 번 문제를 풀어볼 거냐면 필수예제 어, 우리가 백삼십칠 페이지 필수예제 육 번, 칠 번 문제를 풀어볼 거야. 이 공식을 위에다 잠깐 다시 써볼게. L은 R 세타, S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S는 이분의 일 알엘까지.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문제 가보자. 필수예제 육 번. 반지름의 길이가 사짜리고 반지름이 사짜리고 호의 길이가 이 파이짜리인, 센티미터는 생략할게요. 어, 부채꼴의 중심각 크기인 여기 세타와 이 부채꼴의 넓이 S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 세타부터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세타가 들어있고 호의 길이가 들어있는 공식은 일 번 공식이 되죠. 그래서 L은 R 세타에서 L이 얼마래? 이 파이래. 그리고 R이 얼마래? 사라 그러죠. L은 사 곱하기 세타. 그럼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여기 세타는 얼마가 돼요? 이분의 파이가 돼서 아, 여기 중심각이 이분의 파이구나. 이렇게 구해주면 돼.
물론 이 공식을 미리 R로 나눠서 세타는 R분의 L이다 이렇게 만들어서 대입해도 상관없어요. 자, 부채꼴의 넓이 한번 가볼게. 넓이는 이 번과 삼 번 두 가지가 있는데 각도도 구했고 호의 길이도 알지만 더 쉬운 공식은 바로 호의 길이로 구하는 공식이 더 쉬워요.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R이 사죠. 곱하기 L이 얼마죠? 이 파이. 그래서 약분을 이렇게 해주면 넓이는 사 파이가 될 거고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왜냐면 넓이의 단위니까. 자, 이렇게 넓이와 중심각을 구해주게 됐어. 자, 그럼 마지막 문제 필수예제 칠 번 문제를 풀면서 마무리해보자. 둘레의 길이가 팔짜리인 부채꼴이 있는데 이 부채꼴의 넓이의 최대값과 그때 뭐를 구하쇼? 중심각 크기 구하쇼. 그럼 옆에다가 좀 적어보자. 다시 이 부채꼴이 반지름이 얼마래요? 몰라요. 호의 길이도 몰라. 근데 이 세 변 길이, 요변, 요변, 요변 세 변 길이 둘레가 팔이 나온대. 그럼 반지름을 R이라고 놓으면 전체 둘레 길이가 팔이니까 얘는 팔에서 R 두 개를 빼준, 얘를 두 개를 빼준 값이어야 셋을 더했을 때 팔이 나오겠죠? 음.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고 요 부채꼴의 넓이가 최대값 되는 게 언제냐 이거야. 그럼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였죠? 이분의 일 알 엘이었죠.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해보자. 이분의 일 곱하기 R까지는 그대로인데 L 자리에 얘를 대입하니까 어떻게 되죠? 팔 마이너스 이 알이 될 거야. 그러면 분배해주면 S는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사 알이 돼요. 그럼 이 식의 무슨 값? 최대값을 구하자 그래. 자, 근데 잘 봐. R은 길이니까 영보다 커야 되죠. L도 길이니까 영보다 커야 되죠. 그러면 얘는 영보다 크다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얘를 정리하면 이 알이 팔보다 작다가 되니까 R이 사보다 작다가 되죠. 그럼 얘랑 얘를 합쳐주면 R 범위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라는 이 범위가 나오게 돼요. 왜? 길이들은 다 영보다 크니까. 이 반지름의 범위 안에서 이 이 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자 이거야. 그래서 식변형을 해볼게요. 마이너스로 묶어줘서 r제곱 빼기 사 알이고 더하기 사 빼기 사. 그럼 빼기 사는 마이너스랑 곱해서 나가죠? 그래서 s는 마이너스 이 세 개가 어떻게 돼? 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 얘는 밖으로 나갈 때 플러스 사가 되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R 값이 이일 때 최대값 사가 되는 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고 넓이의 최대값, 그리고 그때의 반지름을 구하시오가 아니고 그때의 중심각이 얼마냐 물어봤어. 근데 봐봐, R이 이니까 요 자리가 전부 이가 될 거야. 그쵸? 반지름이 이가 될 거야. 그리고 전체 둘레가 팔이었으니까 여기 아래다 이 대입하면 여기 호의 길이는 사가 되죠. 그때 세타 구하시오야. 근데 우리 아까 L은 R 세타에서 L이 사고 R이 이니까 세타는 몇이 나와? 세타가 이가 나오죠? 그래서 중심각, 그때의 중심각은 얼마다? 이 라디안 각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잠깐 설명 조금만 하고 가볼게. 잘 봐봐. 자, 둘레가, 둘레가 A인 부채꼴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 중심각이 얼만가? 방금은 이 라디안 각도가 나왔을 거야. 그럼 잘 봐. 부채꼴의 넓이가 A면 R, R이라 했을 때 여기는 A 마이너스 이 알이 되겠죠. 호의 길이는. 그럼 얘 가지고 넓이 공식을 쓰면 이분의 일 알엘에서 이분의 일 R 곱하기 이 A 마이너스 이 알이 될 거고, 전개를 하면 넓이는 마이너스 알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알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얘를 식변형을 해주면 마이너스에 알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알이 되고, 이분의 A라고 할게. 그냥 이분의 A, 이분의 에이알이 되고, 이 녀석의 절반의 제곱인 사분의 A의 제곱을 하면 십육분의 A제곱을 더하고 빼주게 돼요. 그럼 얘가 나와서 넘어가니까 이 셋을 먼저 정리해주면 넓이는 마이너스의 R 마이너스 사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A제곱이 될 거야. 그럼 지금 쌤이 얘기하고 싶은 건 최대값을 궁금한 게 아니고 반지름이 언제인 때야? 반지름이 사분의 A일 때야. 그럼 여기다가 사분의 A를 집어넣을게. 사분의 A, 사분의 A. 그럼 여기다가도 사분의 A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가 얼마가 나와요? A 빼기 이 곱하기 사분의 A가 되니까 A 빼기 이분의 A가 돼서 계산하면 이분의 A가 되죠. 자, 봐봐. 그러면 얘가 반지름이고 얘가 둘레예요. 그럼 봐봐.
여기 세타라고 했을 때 L은 R 세타에서 L이 이분의 A고 R이 사분의 A고 세타니까 양변에 A분의 사를 곱하면 A분의 사를 곱하면 얘는 약분되고요. 세타만 남고 이쪽을 계산하면 A 지워지면서 약분해서 이 남죠. 결론이 뭐냐면 결론이 세타가 이 라디안일 때 부채꼴이 최대가 된다는 거야. 둘레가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이. 지금 방금 둘레가 A짜리로 했죠. A짜리로 했다는 건 십이 될 수도 있고 이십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둘레가 얼마가 됐든 중심각이 몇일 때가 부채꼴 넓이가 최대다? 이 라디안 각도일 때가 최대다라는 걸 지금 증명을 해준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떻게 풀면 돼? 봐봐. 둘레가 십육인, 십육 센티미터인 부채꼴이 있다고 쳐. 그때 뭐를 구하시오? 넓이의 최대 구하시오 그래. 그러면 세타는 이 라디안 각도가 이미 결정돼 있으니까 얘가 R이고 R이면 L은 몇 R이 돼? 이 알이 되죠. 이유가 뭐죠? 왜 이 알이지? 왜 이 알이지? L은 R 세타인데 세타가 얼마야? 이잖아. 그러니까 L이 이 알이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둘레가 방금 얼마라 했죠, 선생님이? 십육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사 알이 십육이니까 R은 얼마가 돼? 사가 되죠. 다시 말해서 이 반지름은 둘레의 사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호의 길이는 둘레의 이분의 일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팔이 되겠죠. 그럼 바로 넓이 구하는 공식을 써서 이분의 일 R L이니까 약분하게 되면 정답은 십육 센티미터 제곱이 바로 이 부채꼴 넓이의 최대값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의 비는 일 대 일 대 이예요. 어, 여기까지 하고 끊을게요.